어, 댁이 어디셨죠? 댁이.
인천이요.
그러니까 좀 멀어.
예.
우리가 강동인데.
예, 맞아요.
어, 예, 예.
그 멀어도 일단은 제가 그때 검색했을 때는 여기밖에 선택지가 없었어요.
아, 네. 네, 네.
저는 지금 당장 죽겠고 뭔가를 해야 되고 이거, 이거밖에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급하게 왔죠.
네, 네. 네. 음, 네. 어, 어, 어땠어요? 경과가? 좀 치료받은.
너무 신기하게 여섯 번째 맞았는데 싹 괜찮아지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면서 안 두근거리고 잠도 잘 자고 그날부터.
네. 어. 이런 분들한테 뭐 해주실 말씀 혹시 있으세요?
어, 그러면 일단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떤 증상도 빼놓지 말고 이 자율신경 실조증을 의심해 보시고 이 스네피 주사를 꼭 맞아보시라고 일단은 최소 한, 그래서 한 번은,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저처럼 좀 집이 머시거나 이러면 입원해서 매일 맞으시는 것도 이게 좀 뭔가 회복 기간을 빨리 줄일 수 있는 치료 기간을 그런 방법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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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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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 자율신경 증상을 저희가 이제 스네피라는 치료 방법을 하는데, 어, 스네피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성정원 원장님께서, 어, 이제 이론을 정립하고, 어, 이거를 널리, 어, 임상에 친화적으로 발전시킨, 어, 그런 이론입니다. 어, 저도 이제 그거를 배워가지고 이 환자분한테 실제 적-, 적용을 해보고, 어, 치료를 해보면 이 효과가 이제 너무 드라마틱하게 좋고, 어찌 보면 이제 난치병 같이 생각했던 그런 질환들 많이 좋아지는 걸 보면서 참 이분 대단하시구나 하면서 그런 경외감도 많이 느끼고요. 어, 실제로 환자분들도 많이 오세요. 정말 많이 듣는 얘기가 뭐 이런저런 증상으로 큰 병 가봤고 대학병원도 다 가봤는데 검사상 이상이 없고 문제가 없다. 어, 그래서 더 이상 해줄 거 없다. 그러면서 이제 정말 힘들면 정신과 가봐라. 이런 말씀을 많이 듣는데, 어, 그런 분들 자세히 얘기를 듣다 보면, 어, 이제 검사상에서 나오지 않는 그런 증상들이지만, 어, 저희가 스네피의 개념으로 바라봤을 때 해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많거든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분도, 어, 이제 동네 내과나 뭐 큰 병원 가서 다 뭐 심전도, 혈압, 맥박 다 검사하고 했는데, 어, 그 두근거림, 두근거림 증상이 너무 해결이 안 돼가지고, 어, 병원에 갔더니 결국은 검사상 문제는 없고, 어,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해서 이제 수면제를 처방받고 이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영상을 한번 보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치료를 한 달 한 열흘 정도 됐어요. 치료하신 지.
네.
어, 처음에 오셔서 치료를 좀 저한테 받고, 그다음에 제가 어디 조금 외국 갈 일이 있어서, 어, 저 못, 치료 못하고 다른 원장님께 계속 꾸준히 치료받고, 제가 외국 갔다 온 다음에 다시 좀 치료받는데, 어, 좀 경과가 좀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예. 네.
어떤 증상으로 처음에 오셨, 오시고 어떻게 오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제가 한 올해 삼월부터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제 두근거리다 보니까 밤에 잠을 못 자고 너무 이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가 이게 또 기간이 길어지니까 적절히 치료를 못 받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지럽기도 하고 머리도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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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여기저기 다니다가 유튜브 이제 검색을 많이 해보잖아요.
네.
제 증상에 대해서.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주사가 있다.
음.
이래서 왔죠.
어, 그렇게 해서 오시게 됐고, 삼월부터면 지금은 칠, 팔월이니까 칠월에 처음 오실 때 한 사 개월 됐을 때네요.
예. 예. 예.
사 개월 됐을 때 오셨고, 어, 그런 막 지금 두근거림, 뭐 두통, 어지럼증 이게 말씀, 말, 말씀하시고, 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예. 네. 네.
잠?
잠 못 잤죠, 그때는.
잠도 잘 못 자고, 불면증도 좀 있었던 거고, 그때 뭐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랬어요?
예. 예. 저 특별히 큰 문제는 없었고요. 뭐 이렇게 좀 약간 살면서 힘들었던?
네. 음.
조금? 뭐, 어, 그런, 그런 것도 없었어요.
음, 뭐 누구랑 트러블이 있거나 그런 것도 없고, 스트레스를 좀 받을 만한 그런 상황은 없었어요.
스트레스를 워낙 좀 제가 잘 받는 스타일이긴 하는 것 같아요.
아, 평소에 좀 예민하게 좀 받아들이고, 뭐 가족의 뭐 불화가 있든지 친구 간에 불화가 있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고, 사업하면서 문제가, 어, 근데 갑자기 온 거예요, 그러면은?
예. 예. 네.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런 것도 없고요. 그렇죠.
어, 그래서 왔는데, 그럼 병원 가봤을 텐데, 여기 오기 전에.
가봤죠. 이제 먼저 이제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생각을 해서 동네 내과 가서 이제 심전도 했더니 이제 아무 이상 없다.
네. 네. 네.
뭐 혈압, 맥박 다 정상이고 그래서 이제 안정제를 주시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거 갖고는 해결이 안 돼서 또 이제 가까운 데 있는 기능의학 병원 또 검색을 하니까 그런 데서 해결을 해줄 거라 그래서 가서 또 이제 뭐 자율신경 검사도 해봤고 했는데 문제가 있다고는 하시는데 그때 그 선생님께서는 뭐 주사를 맞을 정도는 아니다 이러셔가지고 그냥 또 지나갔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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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네.
근데 저는 계속 두근거리고 계속 잠을 못 자고 그러다가 이제 검색을 또 이것저것 더 해보다 보니까 이런 스네피 주사라는 게 있다.
음. 음. 음.
자율신경 치료를 하는데 저랑 비슷한 분 이제 사례도 좀 있으신 것 같고 그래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여기 병원에서도 이제 보신다고 그래서 이제 왔죠.
네. 네, 네. 네. 음. 어, 댁이 어디셨죠? 댁이.
인천이요.
그러니까 좀 멀어.
예.
우리가 강동인데.
예, 맞아요.
어, 어, 예, 예.
그 멀어도 일단은 제가 그때 검색했을 때는 여기밖에 선택지가 없었어요.
아, 아, 네. 네, 네.
저는 지금 당장 죽겠고 뭔가를 해야 되고 이거 이거밖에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급하게 왔죠.
네, 네. 네. 음, 네. 어, 편도로 몇 분 걸렸어요? 몇 시간?
어, 어, 지하철로 와도 두 시간, 차로 와도 이제 팔팔이 밀리니까 보통 한 시간 사십 분, 두 시간.
아휴. 네. 네. 그럼 왕복 한 네 시간씩 썼네.
맞아요. 근데 이제 첫날 제가 이제 이미 이제 몸이 많이 안 좋은 상태고 이제 몇 달에 걸쳐 잠도 못 자고 힘들었던 때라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아이고, 그럼. 네. 네, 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여기가 보니까 또 입원 시설이 돼 있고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바로 짐 싸서 입원을 했죠.
음, 네. 음, 맞아요. 네, 네.
해서 뭐
그땐 저 못 봤죠. 그때 제가 그 첫, 첫날 뵙고 두 번째 못 뵀지.
아, 첫날 뵙고 외래로 뵙고 두 번째 날 이제 짐 싸서 왔는데 원장님이 안 계신다고 어디 가셨다고 그래서 이제 다른 원장님들한테 이렇게 입원을 해서 매일매일 주사를 하는데 제가 이제 김신혜 원장님을 지정을 해서 이분한테 맞겠다.
못, 못 뵀어. 네. 어, 네, 네. 맞아요. 음, 음. 신혜성 김신 원장님. 네. 네.
그래서 그분한테 맞았는데 너무 잘 해주시고 잘 놔주셔가지고 잘 맞았죠.
네. 네, 제가 하여튼 외국에 한 삼 주 정도 갔다 왔는데, 어, 갔다 오고 나서 보니까 하여튼 많이 좀 좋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많이 좋다고 얘기를 좀 들었고, 근데 저번에도 외래 한번 뵀죠?
맞아요. 예,
뵙고 오늘이 팔월 말인데, 어, 한 열다섯 번 정도 치료하신 것 같아요, 오늘까지.
예, 예.
그래서 오늘까지 열다섯 번 치료하시고 김시원 원장님이 이제 이 정도면 잘 유지되고 증상도 없고 하니까 어, 마-, 졸업하시자 해가지고 마무리해서 저를 인터뷰하신 거거든요.
예. 네. 네. 예. 네. 예. 예.
어, 어땠어요? 경과가? 좀 치료받으면서?
처음에 입원해서 한 다섯 번 맞, 그러니까 매일 맞았어요.
네. 음, 네.
근데, 어, 근데 다섯 번째까지는 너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네.
그대로 두근거리고 잠도 잘 못 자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네, 네.
이거를 계속 맞아야 되나라는 약간 좀 의심이 들더라고요.
네. 고민도 되고, 네. 네.
근데 좀 너무 신기하게 여섯 번째 맞았는데 싹 괜찮아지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면서 안 두근거리고 잠도 잘 자고 그날부터
네. 어. 그게 좀 유지가 되고.
유지가 됐죠.
네. 그 이후에도 계속 좀 꾸준히 좀 치료 받아 오셨고.
예. 그렇죠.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씩.
그래, 그, 그렇죠. 지금 보니까 한 평균 한 두 번 정도 오셔서 치료 받으셨는데, 어쨌든 그 유지가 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예. 네.
왜냐면 그때만 좋아졌다 다시 튀어오르면은 과정들이 분명 생기거든요.
예.
그런 과정들이 생기는데도 어쨌든 좋아졌을 때, 아, 이 정도면 됐다 해가지고 치료를 포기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꾸준히 좀 이게 유지되는 걸 확인하려고 저희가 오라는 날짜 꼬박꼬박 잘 지키셔서 오셔가지고, 어쨌든 지금 그 좀 좋아진 이후로 한, 한 달 가까이도 계속 그 좋아진 증상이 유지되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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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래서 한 달 정도 유지가 되니까 이제 좀 치료를 마무리하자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예.
좋은데, 어, 이런 증상이 다시 또 생길 수는 있어요. 생길 수는 있고, 근데 생겨도 그때, 그때 다른 병원 가보고 검사해보고 하신 것처럼 큰 뭐 문제는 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검사상에서.
예. 네. 예. 네.
그럼 이거는 이 증상으로 바라보고 이 자율신경 치료를 하면은, 어, 그 증상 자체가 많이 좀 좋아지는 거거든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그래도 지금 치료 결과가 좀 좋아서, 어, 저도 좀 반갑고, 환자분도 멀리서 그래도 왔다 갔다 한 보람도 있고 해서, 아, 좀 기분이 좋아가지고요.
예. 예. 예.
인터뷰 좀 드렸는데 또 선뜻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 그 인천에 가시면 또 그때는 이제 증상이 생기면 또 여기까지 오기 힘드니까 저희 가까운 또 원장님 소개해드렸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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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
그 원장님 가셔서 치료 받으시면 되고요.
네, 네. 예. 예.
혹시 뭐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 본인도 고생 많이 했잖아요. 잠도 잘 못 자고 막 이런 분들한테 뭐 해주실 말씀 혹시 있으세요?
네, 네, 네. 네. 어, 저는 이제 뭐 저랑 비슷하게 하시거나 고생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병원을 여기저기 다녔는데도 별 이상이 없다, 검사상에서는.
음. 네. 음, 음.
그러면 일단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떤 증상도 빼놓지 말고 이 자율신경 실조증을 의심해 보시고 이 스네피 주사를 꼭 맞아 보시라고 일단은 최소 한 저 같은 경우 한 대여섯 번 이상은 꾸준히 맞아 보시면 반드시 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추천드리고 싶고 주변에도 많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직은 이 주사가 너무 생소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안타까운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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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네. 네네. 네. 음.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래요. 네.
예. 그래서 한번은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저처럼 좀 집이 머시거나 이러면 입원해서 매일 맞으시는 것도 이게 좀 뭔가 회복 기간을 빨리 줄일 수 있는 치료 기간을 그런 방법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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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또 이 영상이 잘 제작되고 하면은 또 다른 또 환자분이 영상 보고 오셨듯이 또 다른 환자분한테도 또 도움이 되고 그 환자분이 또 잘 치료받고 낫는 그런 선순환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예. 네. 예. 맞아요. 예. 네.
고생 많으셨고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되십시오.
네.
네.
예.
두근거림이, 어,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보긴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부정맥이나 이런 게 왔을 때는 정말 그 두근거림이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건데, 어, 꼭 부정맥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환자분 스스로 두근거림을 느껴서 굉장히 불편해하는 분도 있습니다. 어, 저도 한 번씩 그 심장이 뛰는 그런 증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도 병원을 좀 다니고 했었는데 문제 없다고 해가지고, 어, 따로 별다른 치료는 안 하고 그냥 지켜보기만 하는데, 한 번씩 그 증상이 좀 한 번씩 심장이 벌컹 덜컹 하면서 뛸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굉장히 불편함을 많이 느껴요. 어, 그런데 또 평소에는 안 그러다가 한 번씩 그럴 때가 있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두근거림이 본인이 이제 느끼기에 굉장히 불편한 정도로 다가오니까 이렇게 병원을 다니고 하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좀 생각해 봤을 때 두근거림이 그럼 왜 오냐 했을 때, 두근거림을, 어, 어쨌든 유발하는 거는 심장이겠죠. 심장이, 어, 일정한, 어, 속도로 이제 심장이 이제, 어, 박동을 해야 되는데, 어, 거기서 불규칙하게 심장이 뛴다든지 심장이 뛰는 횟수가 좀 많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이런 두근거림이나 이런 불편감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심장을 뛰게 하는 그런 중추가 뭐예요? 그것도 결국은 자율신경입니다. 우리가 심장을 빨리 뛰게 하고 느리게 뛰게 하거나 이렇게 조절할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심장을 이제 뛰게 하는 자율, 어, 중추도 자율신경인데, 그 자율신경에서 이제 우리가 항상성이라고 하죠. 항상성. 그 일정한, 어, 적정한 수준의 항상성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 범위를 너무 넘어서거나 너무 모자라거나 그러면 이게 항상성이 유지가 안 돼서 이렇게 두근거림이라든지 어, 불편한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항상성을 자율신경 치료를 통해서, 우리 스네피 치료를 통해서 잡아주게 된다면 이 두근거림 불편함도 많이 잡을 수 있고 다시 평온 상태로 유지될 수 있으니까요. 어, 두근거림 있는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꼭 이 자율신경 스네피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